이런 종류의 사람이 약 작게는 이십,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, 삼십 퍼센트 됩니다. 세계 인류에. 그거 다 여러분 법으로는 뭡니까? 빚을 져서 업벌, 업, 업놀이를 하니까 갖다 준 거지만 마누라 거잖아요. 다 돌려줘야죠. 아무리 아까워도 부인 거는 부인 거라고, 남편 거는 남편 거고, 부모 거는 부모 거고, 자식 거는 자식 거예요. 건드리면 안 됩니다, 여러분. 건드리면 도둑놈입니다. 자식들이 부모 건지 지 건지 모르더라고. 부모가 준 거는 자기 겁니다. 안 준 거는 부모 겁니다. 내가 받았어도 부모 것이 있어요. 저는요, 저는 부처님 게 있어요. 제가 쓸 게 있어요. 제 게 있습니다, 법으로. 제 거는 편하게 씁니다. 먹고 마셔요. 근데 부처님 거는 저는 절대 안 건듭니다. 회향해버립니다. 확실하게 합니다. 그걸 쓰면 길이 안 열려요. 뭐하러 길을 다, 길을 다 씁니까? 길을 열어두셨자는데. 여러분도 신앙생활 하죠? 부처님 거 있어요. 내 자손이 하나든 획이든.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. 내 게 있어요. 그냥 내 거는 쓰세요, 여러분. 부처님 거는 갖고 있으시면 안 됩니다, 여러분. 그거는 본인만 아는 겁니다. 본인이, 이거는 본인만 아는데 믿음이 깊이 있는 사람만 아는 겁니다. 없는 사람은 모르죠. 다 내 거죠. 내가 수고했는데. 여러분, 내 재산도 부모 재산이 있어요. 돌아가셨지만. 친구 재산이 있고, 알겠어요? 삼촌 재산이 있고, 내가 수고했지만요. 여러분, 이 말 뜻이 뭐예요? 연원, 뿌리를 알아라 이 말이라. 뿌리. 이게 어디서 왔나 알아라 이 말이라.